6일 방송된 SBS 골 때리는 그녀들 이하 골때녀 에서는 2002년 대한민국을 월드컵 열기로 들끓게 한 축구 레전드들이 직접 그라운드를 뛰며 쫄깃한 명승부를 선보였다. 이날 이수근은 가을하면 생각나는 운동회 라며 레전드 매치 앞두고 몸풀기 운동회를 선보였다. 첫 번째는 순발력과 집중력을 위한 제기차기 게임이었다. 이수근은 공정하고 재미있게 해야 한다. 팀에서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전원이 다 찬 합계다 라고 룰을 설명했다. 이어 감독도 포함해야 한다는 선수들. 좋아하는 이천수는 잘하는지 묻는 이영표에 제기하면 이천수 라며 자신감을 보였다. 이천수와 최용수가 대표로 선후공을 결정했다. 처음부터 실수를 하던 이천수로 인해 성공을 하게 된 블루팀. 이천수는 1번 선수로 신효범을 지목했다. 도전을 외친 신효점을 깔끔하게 2개를 했다. 이어 레드팀에는 정혜인이 나섰다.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는 정혜인은 골때녀 발목 스냅 1인자로 이천수 역시 잘 차겠다 라며 견제에 나섰다. 그러나 예상과는 달리 0개를 기록해 웃음을 자아냈다. 신봉선은 혜인아 아까 축구는 잘했는데 제기를 더럽게 못했다 라고 팩폭을 날리기도 했다. 이번 심하은이 나서자 이천수는 이렇게 들어야 한다 라며 아내 챙기기에 나서 눈길을 끌었다. 연습하던 심하은의 최용수가 하다가 손으로 잡아도 된다 라며 방해를 한 후 도전을 했냐 안 했냐로 대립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에 이수근이 제발 게임에서 져도 매너에서는 지지 말라 라고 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를 옆에서 보던 황선홍은 창피하다 라고 해머쓱하게 만들었다. 레드팀 2번 선수로는 제기를 처음 차본다는 사오리가 나섰다. 한 개를 차고 두 개에서 비껴간 사오리. 이수근이 한 개라고 하자 감독과 선수들은 VAR 판독을 요청했고 결국 한 개였다. 확인을 하는 어수선한 분위기 슬며시 일어나 조용히 몸을 풀기 시작한 박선영이 3번 선수로 나왔다. 이수근은 축구도 에이스인데 제기도 에이스일까 라며 기대했고 이천수는 누나 차고 싶은 대로 차 라며 깨알 코치를 했다. 이에 조혜련은 뭘 이것도 코치를 하냐 라며 어이없어했다. 그런가 하면 최다 기록 6개인 박선영. 그 모습에 역시 에이스 라며 감탄했다. 중요한 시점에 레드팀 이현이 기선제압용 워킹을 선보여 눈길을 끌었다. 이수근은 이현이 선수 오늘 제기 안 되면 제기도 연습할 것 같다 라며 승부욕을 언급했다. 이에 신봉선은 분해서 스케줄 가기 전에 제기 1000개씩 할 거다 라고 공감했다.
연습을 하는 이현이를 보며 뭔가 이상함을 느낀 감독과 선수, 도전을 외친 이현이는 불안감 속에 0개를 기록한 것은 물론 우울할 때 보면 기분 좋아지는 짤까지 만들어 폭소를 유발했다. 감독들의 순서, 별반 다를 것 없는 상황에서 최용수가 출격했다. 인사이드로 딱딱 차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인 최용수는 최다 기록 20개를 경신했다. 레드팀 역전을 만든 최용수가 영웅이 된 순간 최진철이 29개로 기록을 경신했다. 부담감 속에 마지막으로 황선홍 감독이 2개를 기록해 충격은 안긴 가운데 재도전의 기회를 얻었다. 그러나 재도전에서 도전을 외친 후 재기를 잡아 0개를 기록해 블루팀 위 승리를 가져왔다.